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랫동안 태국에서 선교사로 활동하던 교수님이 있습니다. 이 교수님은 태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온 지 오랜 시간이 되었지만 그 집에는 변변한 가구 하나가 없습니다. 왜 변변한 가구 하나 없냐라는 제자들의 질문에 이 교수님은 언제든 하나님이 태국으로 다시 보내신다면 나가기 위해서 가구를 일부러 사지 않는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교수님의 대답에서 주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제자의 삶은 스승 되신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따라가는 삶입니다. 주님은 어떻게 사셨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니까 주님은 하늘로 올라가실 날이 가까워 오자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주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로 결심하신 이유는 십자가를 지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에 가면 무엇이 어떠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지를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피할 수 없고 또 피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주님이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해야 할 일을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은 조금도 머뭇거리거나 주저하지 않으십니다. 피하지 않으십니다. 고난과 고통, 조롱과 멸시가 있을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생명을 버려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아셨지만 주님은 예루살렘으로 가기로 결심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는 주님이 맡기신 사명을 위해 사는 사람입니다. 57절 이하에 보시면 세 사람이 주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그런데 세 사람 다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영광을 얻는 것도 아니고 안락한 삶을 보장받는 것도 아닙니다. 제자의 삶은 자발적인 고난을 받는 자리입니다. 고통이 따르는 자리입니다. 고생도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기대와 보상을 바라면 실망하게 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제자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 합니다. 주님만 따라가야 합니다. 그래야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실망하지 않고 장래에 있을 영광을 바라보며 기쁘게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데반의 삶을 보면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스데반은 위협을 받는 상황에서도 장래에 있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았습니다. 돌에 맞아 죽는 상황에서도 그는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스데반의 삶은 그의 스승이신 예수님을 닮아 있었습니다. 심지어 죽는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이 자신을 핍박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셨던 것처럼 스데반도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제자의 삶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제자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따라가야 할 모범이라고 믿습니다. 주님이 가신 길을 우리도 가야 합니다. 그 길이 험하다는 것을 알아도 또 위험이 따른다는 것을 알아도 우리는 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가신 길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의 스승 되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참된 제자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삶이 어떠한 삶이든 간에 주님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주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장래에 있을 영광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